여러분은 과연 가장 큰 행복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아마 누군가는 큰 부자가 되는 것, 아마 누군가는 큰 명예를 얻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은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이 되는 것일 거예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랑을 스스로 걷어차고 살고 있죠. 여러분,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자기 사랑은 자기가 싸고 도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으며, 인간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참 사람이며 이를 선비라는 호칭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셨었죠. 네, 여러분 꼭 이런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부유함이라는 것은 결코 능력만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네, 인간성이 이를 받쳐주지 않게 되면 반드시 모든 것을 잃게 되며 이로 인해 더 큰 좌절을 경험하게 되죠. 또한 여러분, 행복함 역시 부유함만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네, 세상에는 외로운 부자들, 불쌍한 부자들이 너무도 많은 것 사실이니까요. 네, 하여 우리의 조상님들은 명이라는 단어 앞에 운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운명이라는 말씀을 하셨었고, 또한 이것이 사람의 삶을 만든다라고도 하셨으며 분명 나쁜 운과 좋은 운을 구분하기도 하셨었습니다. 네, 좋은 운명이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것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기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첫 번째 관문인 수신의 그 원리입니다. 첫 번째로 스스로 잘 웃으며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소문 만복내라는 말은 늘 즐겁게 웃는 사람, 상대를 늘 즐겁게 만들어주는 사람에게 만복이 찾아온다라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네, 또한 우리 상학에서도 역시 웃는 얼굴이 가장 큰 복을 얻는 얼굴이라고 하였으며 인간의 모든 행복은 이것으로부터 만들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즐거워하는 마음, 즐거움을 남과 나누는 마음이며 심상의 첫 번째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제 영상 댓글에 이런 글을 남기셨더라고요. 제 관상이 말년에 불행해질 관상이다 라는 말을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미 심상에 관해서 알고 있으며 이를 실천하고 있으며 또한 이를 늘 생각하고 있으니 더 이상 관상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제게는 이 관상법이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예요. 네, 물론 여러분들도 그러합니다. 여러분, 늘 웃으세요. 또한 늘 같이 있는 상대를 즐겁게 해주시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도록 하세요. 네, 분명 여러분들 역시 관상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심상을 갖추신 그런 상태가 되어 가실 것입니다. 네, 물론 이러한 여러분에게는 세상의 만복은 분명히 찾아올 것이고 말이죠. 여러분, 나만 편하자고 같이 있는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누구에게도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스스로 성장하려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삼인행이면 필유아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그 중에 하나는 나의 스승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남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는 것을 보신다면 아, 나는 절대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또 이를 실천하십시오. 또한 누군가 좋은 행동을 하시거든 이를 따라 하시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네, 분명 여러분의 삶은 바뀔 것이며 점차 성장하고 변해가는 여러분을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반면교사, 이 말 참 쉬운 말이지만 실천하기는 너무도 어려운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수신의 두 번째 원리인 변화 발전의 원리입니다. 네, 여러분, 세상은 절대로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책은 단지 이론적인 스승일 뿐이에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스승은 바로 사람이며 이 사람을 통한 배움으로 여러분의 삶은 더 좋아질 수도 있지만 오히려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네, 항상 좋은 것만 사람을 통해 배우시고 나쁜 것은 절대 따라하지 않으시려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정 세상을 실패하지 않고 항상 성공만 해나가는 그 열쇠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항상 할 말은 하며 늘 선을 지키고 늘 반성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여러분, 특히 요즘은 꼭 할 말은 하며 살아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네, 자기의 의사를 분명히 밝히지 않는 사람에게 세상은 무시를 하고 또 얕보는 경향이 너무도 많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세상은 분명 이러한 사람에게 더 가혹한 곳일지도 모릅니다. 에이, 말 안 해도 알아주겠지. 에이, 나만 그러지 않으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시는 수동적인 여러분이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분명 여러분의 권리와 주장을 명확하게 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한 세상입니다. 다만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바로 이 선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개그맨 신동엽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성공을 만든 단 하나의 단어를 꼽자면 그것은 선이라고 말이에요. 네, 세상은 분명 이 선을 지키는 사람에게 너무도 호의적이며 또한 이런 사람이 자신의 능력보다 더 인정을 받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네, 이 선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상대는 무례하다고 할 것이며 또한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밝히지 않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바보 같다고 할 것이니 이 경계를 명확하게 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현명한 사람일수록 이 경계를 명확하게 잘 넘나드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그리고 항상 반성을 하세요. 혹 나의 의사표현이 불분명하지는 않았는지를 말입니다. 네, 이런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 즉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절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함부로 하도록 놓아두셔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이에요.
네 번째로 타인의 잘난 점을 늘 인정해주고 또 늘 칭찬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떠한 사람이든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분명히 자신을 늘 칭찬해주는 사람일 것입니다. 네, 이 칭찬은 내가 당신에게 아주 호의적인 사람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니까요. 네, 하여 아주 사소한 것에도 칭찬을 절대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이며 상대의 잘난 부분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상대에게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네, 이런 여러분을 세상에 그 어떠한 사람이든 사랑하게 될 것이며 또한 여러분은 사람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런 사람이 사람으로부터 기회를 얻을 사람이며 이 기회를 통해 크게 성공을 얻고 또 부자가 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들은 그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가능하면 좋은 말만을 하려고 합니다. 네, 항상 상대의 장점만을 보려고 하고 또한 장점만을 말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이것이 자신을 성공으로 이끈 비결임을 잘 알기에 그러한 거예요. 다섯 번째로 감사함을 알고 미안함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늘 상대의 작은 호의에도 감사함을 표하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또한 상대에게 한 아주 작은 실수에도 늘 미안함을 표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십시오. 네, 분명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아주 예의 바른 사람이라는 소리를 할 것이며 또한 아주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래서 누구는 아주 큰 잘못을 하고도 에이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소리를 듣는 것이며 또한 누구는 아주 작은 잘못을 하고도 저 인간은 원래 저래 아주 싸가지 없는 인간이야 라는 소리를 듣기도 하는 거예요. 네, 평소에 여러분의 행동이 그 사람에게 어떻게 각인이 되어 있느냐에 의해서 여러분의 지금의 행동이 평가절하될 수도 있으며 또한 평가절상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주관이니까요. 맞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한 여러분들의 감사합니다, 본의 아니게 죄송합니다 라는 말들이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조상님들이 말씀하셨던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 중에서 수신의 원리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